ONE 경제TV 대박뉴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딜쉐이커 메가 엑스포 홍콩 짐로저스 강연 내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딜쉐이커 관계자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세계를 바꾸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에 전 세계를 부인과 함께 일주한 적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앙케이트 조사를 해보면 버킷리스트 일 위가 자동차로 전 세계를 돌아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아이슬란드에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아시아로 가고 다시 유럽으로, 그리고 아프리카 서남아시아, 그리고 중미남미까지 갔다가 미국 뉴욕에서 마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혼여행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작은 마켓도 있었고요. 길 상태도 좋지 않죠. 그리고 에이즈 환자가 있는 고아원도 있었고, 방콕에서는 많은 사람이 사진에 찍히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는 미얀마입니다. 그리고 운전해서 알래스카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세계무역센터까지 세계 일주를 하였습니다. 이 년 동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쉬면서 첫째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낳는 사람이 어리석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틀린 생각이었습니다. 혹시나 이 자리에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꼭 아이를 낳으십시오. 아시아에서는 남자아이를 선호하는데 그것은 맞지 않습니다. 딸들이 더 좋습니다. 딸을 낳으십시오. 보시다시피 저의 두 딸들입니다. 세계 일주를 하면서 배운 것이 중국이 다음 강대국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는 영국의 세계였고 이십 세기는 미국이었고 이십일 세기는 완전히 중국의 세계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중국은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역사에서 주요 국가였던 적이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 로마도 영국도 미국도 한 번이었지만 중국은 세 번입니다. 다시 말해 세 번 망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그럴 때마다 다시 일어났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그렇지 못하였지만 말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있다면 꼭 중국어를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저는 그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 있는 집을 팔고 싱가폴로 이사를 와서 아이들에게 중국을 배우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경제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지폐를 과하게 발행하였고 워싱턴에서부터 이 시기에 과한 발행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상 최고의 금리 인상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이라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 당시에 중국은 규제를 좀 하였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달러의 강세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달러가 기축통화로 군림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 달러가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강하였지만 이제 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달러지만 반드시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로 끝이 올 겁니다. 유로? 인민폐? 다른 어떤 것이 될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많은 달러를 보유하고 있지만 우려가 됩니다. 만약에 인민폐로 기축통화가 바뀐다면 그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미국인이지만 미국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팩트는 팩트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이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중국이 다음 강대국이라는 말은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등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것은 모든 나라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저는 중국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투자한 것은 팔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주식은 어떨까요? 그래프에서 보듯이 엄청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주식은 팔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좋은 정보가 있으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살짝. 중국의 일대일로의 프로젝트 때문에 저는 중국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십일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많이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백 년 전에는 철로가 지리를 바꿔놓았고 지금은 일대일로가 많은 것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지도를 잘 보십시오. 세계가 어디로 기울고 있는지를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머지 시간은 일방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일. 로저스 씨는 원의 일부이십니까? 아직까지 확실하게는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익사이팅한 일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투자는 충분히 알고 있는 곳에만 투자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본인이 얻어낸 지식으로 투자하면 성공할 것입니다. 질문이 로저스 씨의 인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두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는 암호화폐 마켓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아직 어떤 가상자산도 사고 판 적이 없습니다. 주위의 친구들 중에 트레이드를 잘해서 돈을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나라들이 전 세계가 그 돈의 형태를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나라들은 금융을 컨트롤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훌륭한 트레이더는 아닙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앞으로 중국의 전망이 밝다고 하셨는데 제 질문은 어떤 방해의 요인이 있으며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미국 역시도 강대국이 되기 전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 부동산 문제와 다른 많은 문제가 있겠지만 그것을 이겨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대국이 되기 위한 방해 요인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 가장 강한 나라가 되는데 방해할 만한 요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물에 관한 문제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중국의 문제를 보고 계신다면 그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질문 삼. 모든 사람들이 아마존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자상거래가 매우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딜쉐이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존과 딜쉐이커가 경쟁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커머스 자체는 환상적인 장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것을 이커머스가 바꾸게 될 것입니다. 이백 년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쇼핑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마차가 생겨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대형 회사들이 생겨나게 되고 인프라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것이 전자상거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회사가 최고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할 수 없지만 어떤 회사가 가장 좋은 회사가 될지 찾아서 투자하시면 성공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커머스로 바뀔 것이고 그것이 딜쉐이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질문사 건강이냐? 부냐? 어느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건강이 없이 무슨 부가 필요하겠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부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세상에 지식을 가진 사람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식을 실행하는 사람이 성공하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